아직 일 년은 아니지만 몇 달이 지나면 일 년이 지났잖아요. 사실 졸업이란 게 조금 중요한 거잖아요. 그냥 무언가를 함께하지 못한다는 게. 여러분, 그때 동안
클레버 TV.
안녕하세요, 여러분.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아직 일 년은 아니지만 몇 달이 지나면 일 년이 지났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곧 졸업을 합니다. 사실 졸업이란 게 조금 중요한 거잖아요. 그냥 무언가를 함께하지 못한다는 게 너무 아쉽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여러분 덕분에 제가 학교 졸업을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제가요, 내일, 바로 내일 학교 졸업 사진을 찍습니다. 학교 졸업 사진을 찍으면은 뭐겠어요? 졸업이 이제 곧 있으면 온다는 거잖아요. 음, 안 돼. 친한 친구들도 이제 못 보게 되면 저 진짜 울 것 같아요. 너무 슬퍼요. 근데 또 내일 졸업사진 찍으니까 사진은 이쁘게 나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계속 고민을 해보니까 계속 어떻게 하면은 이쁘게 나오는지 그거를 제가 계속 찾다가 이렇게 찾는 것보다는 차라리 셀카 전문가, 사진을 너무 예쁘게 찍는 전문가한테 전화를 걸어서 물어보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지금 통화할 사람이 세계에서 진짜 세계 일 등 셀카 잘 찍는 사람이에요. 대박이죠? 궁금하시죠? 제가 지금 당장 전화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laughs> 네, 세계에서 사진을 가장 잘 찍는 나예 언니가 왔습니다. 와!
에? <laughs> 뭐라고요?
<laughs> 졸업 사진을 찍어요.
네.
그래서 뭐 꿀팁 같은 거 없나요?
아!
사진 잘 나오는 꿀팁.
꿀팁?
꿀팁.
우선 그 소품을 들고 찍을 거 아니에요.
네.
그 소품을 당신의 가장 예쁜 얼굴 쪽 이게 옆으로 들고 하는 걸 제가 추천드릴게요. 앞으로 하면 약간 앞에서 찍는 것보다 옆에서 찍는 게 저는 더 훨씬 잘 나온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오. 음.
완벽한 꿀팁.
네.
그러면은 음, 그게 또 있고 또 한 개 더 있나요?
옷은 약간 색깔 쨍한 걸 입는 걸 추천드릴게요.
아, 쨍한 거야? 쨍한 거? 음.
약간 어두운 색깔보다는 밝은 색이 훨씬 예쁠 거예요.
오, 밝은 색을 입어라. 그러면 제가 옷을 다시 골라야 할 것 같아요. <laughs> 아, 이거 적어놔야겠다.
전 그냥 그런 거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찍었거든요.
그 언니는 언니의 얼굴을 믿고 찍었다.
여러분, 제이가 이상해졌어요.
<laughs> 아니에요.
그 얼굴을 너무 들지 않고 내리면은 예쁘게 나올 수 있는데 그렇다고 너무 과도하게 내려서 투턱이 생길 수 있어요.
음.
있거든요. 제가 약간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내일 꼭 이 꿀팁들 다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
자, 이제 꿀팁까지 다 알아냈고 제일 중요한 게 빠졌어요. 바로 피부 관리죠. 내일 예쁘게 나오려면 막 피부가 반짝반짝 빛나고 막 광이 나고 막 그래야지 막 얼굴이 막 이뻐 보일 거 아니에요. 오늘 당장, 지금 당장 피부 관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팩을 붙여서 말을 잘 못하고 있는데 제가 팩을 조금 주름지게 음, 이상하게 한 것 같은데 이제 피부가 막 광도 나고 막 수분 팡팡 터지고 그럴 거예요. 음, 빨리 내일이 오면 좋겠어요. 내일은 중요한 날이니까. 그럼 여러분, 저는 설레는 마음으로 빨리 자고 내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내일 만나요. 내일 무슨 옷 입을지 기대해주세요. 안녕. 짜자자자. 저는 오늘 졸업사진 찍을 때 이 옷을 입을 거예요. 아, 근데 나이 언니가 조금 밝은 색을 추천해줬잖아요. 근데 저는 좀 가을이기도 하고 오늘 이 옷이 너무 땡겨서 이 옷을 <laughs> 입고 사, 사진을 예쁘게 찍도록 하겠습니다. 친구와 함께 학교를 가러 가기로 해서 빨리 준비를 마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이제 <laughs> 자, 이제 학교에 갑니다. 친구 이름이 뭐예요? <laughs> 아니야.
몰라요.
<laughs> 빨리 빨리.
아, 예빈이요.
예빈이 무슨 이 예빈? <laughs> 예빈 몇 살?
아니.
<laughs> 이제 빨리 학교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학교에 도착했습니다.
하연이, 아, 맞아요. 제 친구예요. 친구가 소품을 갖고 왔어요. <laughs> 꽃이고요.
대왕
<laughs> 이거 선글라스예요. 오, 머리띠. 이거 와우.
탬버린, 미니 탬버린.
어, 대박 신기하다.
삼 종 세트예요. 그리고 이게 하트 선글라스.
네. 오, 이쁘다.
아, 짱 오랜만이다 그거. 그리고 이거 뿌 하는 거.
이게 뭐야? 아, 아, 이거, 이거 그건데.
뿌 되는 거.
하여튼 여러 가지가 있어요.
나 말아.
이제 이 중에서 골라서 졸업사진 때 찍, <laughs> 네, 찍도록 하겠습니다.
찍을 겁니다. 아, 어떡해. 아, 진짜. 어머, 어머, 어머.
자, 이제 졸업사진을 찍으러 갑니다.
들어왔습니다.
자, 이제 저희는 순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저는 이 꽃을 할 거예요. 맞아요.
일 동 이 층이라고 하지 않았어?
핵인싸.
여기 삼 층이잖아. 아.
나이 언니가 알려준 꿀팁으로 사진을 이쁘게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도 서야지, 이쪽에도. 자, 잠깐만. 자, 카메라. 됐어. 자, 여기다. 자, 카메라. 자, 카메라 보고. 계속 웃어야 돼. 쪽으로 얼굴 가리면 안 돼. 쪽으로 얼굴 가리지 말고. 한 번 더. 자, 그대로. 자, 카메라 보고. 자, 이제 포즈 취해. 그렇지. 자, 한 번 더. 하나, 둘. 자, 마지막. 오케이. 됐어.
어때요? 살짝 이렇게 손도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된다니까. 그렇지, 그렇죠. 다시 얼굴만 조금 더 이쪽으로 갑니다. 하나, 둘, 네. 자, 좋았어요. 하나, 하나, 둘. 자, 됐어. 잘했어. 다음 친구. 자, 다시 한 번 더.
아, 진짜.
자,
아, 창피해 죽는 줄 알았어.
<laughs> 끝났어요.
작게 썼어. 됐어.
아, 이제 너무 잘해.
됐어요.
사진 촬영 다 했어요. <laughs> 자, 졸업사진을 다 찍었습니다. 만약에 졸업사진 찍는 분들 계시면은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남겨주세요. <laughs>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우연은 아닐 거야. 꿈도 아닐 거야. 정말 너 날 기다린 거 아니야. 매일매일 똑같이 지나는 이 길이 왜 이리 설레는 건데. 어쩌다 아니잖아. 혹시 아니잖아.